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마이크로 SD카드 PRO Endurance Z 64GB를 12,900원에 만나보세요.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든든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마이크로 SD PRO Plus 512GB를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고성능 저장 공간을 57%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42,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EVO Plus Z1 1TB 마이크로 SD카드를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하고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EVO Plus 마이크로 SD카드 512GB가 할인 중이에요. 뛰어난 성능과 넉넉한 용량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하세요. 지금 바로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512GB 샌디스크 정품 마이크로 SDXC 울트라 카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6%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고용량 저장 공간을 확보하세요. 사진, 영상, 파일 저장.